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 점심 식사 만들어 볼게요. 남편하고 둘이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간단히 갖고 있는 재료 활용해서 이렇게 한 접시 요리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. 냉장고에 두부 한 모 있는 거 사용할 거고요. Firm tofu, 그러니까 단단한 두부예요. 좀 단단한 거. 그다음에 이거 <laughs> 고구마를 쪄놓은 건데 그냥 먹기 너무 맛이 없어서 계속 안 먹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 같이 곁들여서 먹어볼 거고요. 아보카도 하나로 소스 만들어서 뿌려볼 거예요. 이 요거트랑 같이. 그다음에 요거 버섯 남아있던 거 이거 다 구워서 함께 해볼게요. 좀 밀어두고 먼저 이 버섯은 그냥 씻어줄게요. 젖은 타올로 닦아주라는데 조금 번거로워서 저는 그냥 물에 씻어요. <laughs> 오늘 버섯하고 두부를 오븐에 구워줄 건데요. 그냥 후라이팬 사용해서 볶으셔도 돼요. 근데 오븐을 사용해 버릇하면 정말 좀 간편하거든요. 뒤처리도 좀 수월하고. 4조각 내볼게요. 이거는 베이비 벨라라는 버섯인데 뭔가 그 양송이 버섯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똑같은 건가? 이 오븐 디시에 바로 담아줄 거예요. 이거 그냥 파이 그릇인데 그냥 사이즈 적당한 것 같아서 둘이 먹을 건데 4컵 정도? 잘라놓으면 한 4컵 정도 될 것 같아요. 버섯도 익으면 얼마 안 되니까 충분히 준비해 주세요. 5컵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다 됐어요. 그러면 이거를 약간 간을 해줄 건데요. 뭘 사용할 거냐면 발사믹 식초 있죠. 발사믹 식초랑 버섯은 정말 잘 어울려요. 먼저 오일 한 테이블 스푼 정도, 전 아보카도 오일 사용할게요. 고열에서 굽기 때문에 보통은 계량을 잘 안 하는데 해볼게요. 발사믹 식초 한 테이블 스푼. 이게 살짝 간도 되면서 뭔가 그 산미가 있기 때문에 간장을 조금 넣어볼게요. 티스푼 정도만. 이렇게 짭짤하게는 할 필요 없고 테이블 스푼이 3티스푼이니까 3분의 1 정도 해서 이렇게 좀 조금만 후추. 여기에 이제 허브를 좀 넣어볼 거예요. 버섯이랑 타임이 정말 잘 어울려요. 타임이라는 이 건조 허브 넣으시면 정말 좋고요. 없으시면 혹시 이탈리안 허브 mix, Italian seasoning이라고 여기 써있죠. 이거는 이제 오레가노, 타임, 로즈메리, 바질, 세이지 이런 게 섞여 있는 허브의 블렌드예요. 되게 용도가 좋거든요, 이거 둘 다. 그러니까 한번 사용을 꼭 해보세요. 아니면 로즈마리 같은 거 따로 있으면 뿌려보시고, 지금 제가 여기 따로 말한 것들 있죠. 그게 하나라도 있으시면 같이 좀 섞어보세요. 반 티스푼 정도 넣어볼게요.
타임 반 티스푼 정도 넣고요. 섞어서 구우면 돼요. 갈릭 파우더 있죠. 이것도 한 4분의 1 티스푼 정도만 뿌려볼게요. 이거 없으시면 그냥 다진 마늘 한두 톨 정도? 오븐은 켜놨어요. 지금 예열 중인데 화씨 400도, 섭씨 200도 맞나요? 로 예열해 놓으세요. 이거 이제 준비 다 되면 집어넣을 거거든요. 옆으로 밀어두시고 이제 두부 꺼내볼게요. 수분이 많잖아요. 짜보시고요. 일단 썰어볼게요. 어떻게 이렇게 잘랐어? 어머나. 적당한 사이즈로 잘라보세요. 여기에 조금만 올려놓을게요. 페이퍼 타월에. 됐고요. 여기 sheet pan, 여기 유산지 좀 깔아줬고요. 뭐 은박지 깔으셔도 되고 상관없겠죠? 물 그냥 적당히 최대한 빼보시고, 그래야지 이게 좀 씹는 맛이 있게 구워지기 때문에. 간장 뭐 1 tablespoon, 마늘가루 조금 4분의 1 티스푼 정도, 후추, 여기는 이 정도면 됐고 달라붙지 않게만 이렇게 놔주세요. 같은 온도에 할 거고요. 두부를 위쪽으로 넣어볼게요. 음식을 오븐 안에서 위아래로 놓으실 때는 convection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아요. 그게 공기를 계속 돌게 하니까 음식이 골고루 익거든요. 그냥 일반 기능을 하면 좀 아래쪽 음식이 열을 많이 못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위쪽이 너무 허옇게 남는다든지. 자, 이제 이 고구마 까서 준비해 놓고요. 소스 만들어 볼게요. 됐다. 그냥 조금 으깨 놔볼게요. 그래서 그 밑에 이렇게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건강한 탄수화물로. 그다음에 이거 아보카도 드레싱. 살짝 까매질라 그래. 너무 멍들거나 색깔 안 좋은 부분 있으면 떼내세요. 이거 블렌더에 갈으셔도 돼요. 더 곱고 예쁘게 만들고 싶으시면 재료 다 넣고 블렌더 믹서기에 갈아보세요. 레몬즙 2 tablespoon, 100% 레몬 사용하시면 되고요. fresh 레몬 짜서 쓰시면 더 좋지만 저는 번거로워서 이런 100% 즙을 많이 사용해요. 물 안 섞인 거. 조금 상큼해야지 맛있거든요. 요거트, 아무것도 안 들어간 플레인 요거트. 그러니까 단맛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 있죠. 저는 그릭 요거트가 집에 있어서 사용을 할 텐데 그릭 요거트가 조금 더 빡빡하잖아요. 그리고 신맛도 좀 덜하고 일반 요거트, 그러니까 좀 더 묽은 약간 더 신맛이 있는 요거트를 사용하시면 다른 신맛을 좀 줄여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레몬즙을 좀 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레몬즙도 얼마든지 와인 식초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어요. 라임즙 사용하셔도 돼요. 아보카도를 먼저 으깨 써야 되는데 깜빡했네.
블렌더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 지금 아보카도가 충분히 익어서 잘 으깨지긴 하거든요. 많이 익어서. 그러니까 안 익은 아보카도는 당연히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. 조금 단단하게 정도 익은 아보카도는 기계에 갈아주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소금이랑 4분의 1 teaspoon 갈릭 파우더 4분의 1 teaspoon. 여기도 물론 그냥 다진 마늘 넣으셔도 됩니다. 한번 맛을 볼까요? 후추 조금 넣을게요. 맛을. 좋아요. 상큼해요. 상큼해야 좀 맛있어요. 이런 거 나중에 같이 먹을 건데 이거 되게 별 맛 없잖아요. 이 고구마가 사실 맛있는 고구마도 아니고 맹하거든요. 근데 이런 맛이 또 같이 들어가야지 맛이 풍부해지니까. 좀 더 쫄깃하고 바삭하게 하시려면 더 오래 구우시면 돼요. 그리고 온도 조금 더 올리셔도 돼요. 절반 정도. 난 예쁘게 하고 싶은데. 짠. 예쁘게 뿌려보려고 여기 담았는데 안 나오는 거 아니야, 구멍으로? 너무 곱게 안 갈아서. 나오네요. 아, 나왔는데 이상하게 나와. <laughs> 어떻게 블렌더에 갈을걸. 아보카도 덩어리들이 막 아직 있어가지고 어머 어떡해, 너무 안 예뻐. 아, 이런. 이건 안 되겠고, 위에 크게 한 숟가락 놓을게요. 여기에 hemp seed 조금 뿌려볼게요. Nuts 종류 뿌려주셔도 되고, 이 hemp seed는 고단백 시드예요. 이거 한 tablespoon 정도씩 뿌려볼까요? 이거 뿌리니까 좀 낫네. 이상한 부분은 좀 더 뿌리고. 이렇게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extra virgin olive oil 약간 한두 tablespoon 정도씩 뿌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사진 찍고 먹어볼게요. 여러 가지 이거 이렇게. 상큼해요. 소스가 진짜 상큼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고구마의 <laughs> 밍밍한 맛도 다 살려내고, 버섯에도 발사믹이나 그런 걸로 좀 간같이 해줬잖아요. 간장으로 살짝 간이 됐죠. 그리고 또 버섯에 허브를 사용을 해봤는데 타임이 정말 잘 어울리고요. 한번 꼭 사용해보시고, 없으시면 다른 종류 허브 다 괜찮아요. 그리고 향신료도 괜찮아요. 허브 없으시면 파프리카나 cumin 이런 것도 뿌려보세요. 어느 정도 다 잘 어울려요. 간은 아무래도 이렇게 각각의 재료에 살짝씩은 해주는 게 모든 음식을 할 때 맛은 조금 더 좋아요.
여기 좋은 탄수화물도 있고 식물성 단백질, 버섯에도 단백질이 소량 있고 아보카도 반 개 정도 먹는 거잖아요. 지금 1인분에 좋은 지방이랑 여러 가지 비타민, 미네랄, hempseed 뿌려줘서 조금 더 식감도 주고 호박씨 이런 거 다 좋아요. 호두 같은 것도 좋고 씹는 맛 겸 또 다른 영양소를 또 골고루 드실 수 있고 이 소스를 굉장히 상큼하게 만드시는 게 훨씬 맛있어요. 너무 신 거 아니야? 생각이 들더라도 다른 재료들이랑 같이 먹을 때 이 맛을 정말 확 살려주거든요. 정말 상큼한 소스 만들어 보세요. 제가 막 말하면서 설명하면서 해서 그렇지 그냥 하면 되게 금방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아무튼 오늘도 평범한 식사 아이디어를 좀 나눠봤어요. 아보카도 소스나 제가 조금씩 시즈닝 한 것들 아래 더보기 박스에 내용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